안녕하세요. OpenCV 4로 배우는 컴퓨터 비전과 머신 러닝 책 저자 Hwang Sunkyoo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C++ STL에서 제공하고 있는 sort 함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ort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데이터를 주어진 조건에 따라 새롭게 순서를 매겨서 나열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정렬이라고도 합니다. 자, C 언어를 배우고 데이터 구조와 알고리즘을 배우신 분들은 bubble sort, 삽입 sort, quick sort 등의 정렬 알고리즘을 배운 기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에는 C 또는 C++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sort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C 언어에서는 qsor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C++ 언어에서는 sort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입니다. 이 sort 함수가 qsort보다 좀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근거는 일단 알고리즘 구현이 sort 함수가 qsort보다 약간 더 빠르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 sort 함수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배열뿐만이 아니라 벡터 같은 컨테이너의 정렬도 지원을 합니다. 자, sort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헤더 파일을 include를 하셔야 하고요. 자, 이 sort 함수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 첫 번째 sort 함수는 인자가 두 개가 있는 형태고요. 자, 두 번째 sort 함수는 인자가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인자는요, random access iterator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위치에는 정렬을 하고자 하는 첫 번째 데이터에 어떤 반복자가 들어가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배열을 사용할 경우에는 배열의 이름을 이 첫 번째 인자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두 번째 인자는요, 여러분이 정렬할 데이터의 마지막, 정확하게는 first to last, 그러니까 여러분이 벡터 같은 클래스에서 뭐뭐.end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했을 때 리턴되는 그 반복자를 이 두 번째 인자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 밑에 있는 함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인자 구성은 동일하고요. 요 세 번째 함수가 하나 더 들어가는데요. 요 위치에는 함수의 포인터 또는 함수 객체 등을 전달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앞에 있는 데이터를 어떤 기준으로 정렬을 할 거냐, 그런 정렬 기준을 갖다가 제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 위에 있는 요 함수는요, 주어진 데이터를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수값이 입력으로 들어올 경우에는 그 정수값이 작은 게 앞에 가고 큰 게 뒤에 가는 형태로 정렬을 하고요. 만약에 그 순서를 바꿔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다거나 또는 여러분이 정렬할 데이터가 어떤 일반적인 뭐 정수, 어떤 실수 문자열 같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정의한 어떤 클래스 타입의 객체들을 정렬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 요 세 번째 인자 compare 부분을 채워줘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사실 이 함수의 정의 부분이 좀 생소하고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sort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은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sort 함수를 직접 사용하는 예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면서 이 sort 함수 사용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를 실행을 했고요. sort1이라고 하는 새로운 콘솔 어플리케이션 프로젝트를 생성을 했습니다. 자, 소스 코드에다가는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header 파일을 include를 했고요. 그리고 sort 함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header 파일도 추가로 include를 했습니다. 자, 이 메인 함수에서는 첫 번째로 가장 단순한 형태, 어떤 정수의 배열, 정수값들의 배열을 정렬하는 예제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 num이라고 하는 배열을 하나 선언을 하고요. 초기 값으로 2, 4, 1, 5, 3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 num이라고 하는 배열을 정렬을 하기 위해서는요, sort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sort 함수는 std sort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좀 귀찮을 수가 있으니까 요 std는 요 위에다가 using namespace std라고 입력을 해서 요 앞에다가 std 콜론 콜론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자, sort 함수를 이용해서 어떠한 배열을 정렬하고 싶으실 때는요, 이 sort 함수의 첫 번째 인자에다가 배열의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두 번째 인자에는 배열의 이름 더하기 배열의 크기, 정수값 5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할 경우에 이 첫 번째 인자는 이 배열 데이터의 시작 주소가 되고요. 이 두 번째 인자는 이 배열 데이터의 마지막 데이터 다음번, 마지막 데이터 주소가 아니라 마지막 데이터의 다음번 주소로 인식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sort 함수가 정렬하는 데이터는요, 요 첫 번째 인자가 가리키는 위치의 데이터는 포함을 하고요. 요 두 번째 인자가 가리키는 위치의 데이터는 포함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정렬되는 위치는 이 경우 num에 해당하는 요 2부터 num 플러스 5는 요 다음 번이고요. 실제로 요 3에 대한 위치는 num 플러스 4가 됩니다. num 플러스 num이고요. num 플러스 1, 2, 3, 4 위치까지만 정렬이 돼서 실제로는 요 다섯 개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정상적으로 정렬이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for loop를 한번 돌아볼게요. int n으로 자, 요 range based for는 전번에 설명을 드린 동영상을 확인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cout으로 n을 이렇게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는 24153으로 입력을 했지만 실제로 출력을 해봤을 때는 1, 2, 3, 4, 5 순서로 정렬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이 배열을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으실 때는요. 자, 함수를 세 번째 인자를 하나 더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세 번째 인자에 입력할 코드는요. greater 그 다음에 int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greater라고 하는 건요, C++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떤 함수 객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함수 객체가 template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정렬할 데이터의 타입, 이 int를 여기 위치에다가 동일하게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괄호 열고 닫고를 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고 실행을 해보면요. 데이터가 5, 4, 3, 2, 1 형태로 반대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배열이 아니라 C++에서 자주 사용하는 벡터에 저장된 데이터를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벡터를 하나 선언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문자열을 저장하는 벡터를 만들어 볼게요. fruits라고 입력을 하고요. 오렌지, 많이 사용하는 바나나, 과일 이름을 이렇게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Apple, pear, lemon 요 다섯 개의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요. 화면이 좀 안 보이니까 이렇게 요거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죠. 그래서 요거는 지우고요. 자, 살짝 걸치죠. 조금만 글씨 크기를 줄였어요. 자, 어떠한 벡터를 정렬을 하기 위해서는요, sort 함수를 쓸 때 벡터의 시작과 끝, fruits의 begin과 그 다음에 fruits의 end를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마찬가지로 fruits를 갖다가 굳이 저렇게 했네요. auto s로 받을게요. 자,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보면요. 자, 위에 오렌지, 바나나, apple, pear, lemon으로 되어 있었지만 A, B, C, D, E 순서로 알파벳 순서로 정렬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요 위에랑 마찬가지로 자, 요 문자열들을 갖다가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으로 여러분이 정렬을 하고 싶으시면요. 마찬가지로 요 위치에다가 greater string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요. 아까와는 다르게 pear, orange, lemon, banana, apple 순서로 역순으로 ABC 역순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자, 일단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는 코드를 일단 다시 주석 처리를 하고요.
자, 이 경우 둘 다 오름차순으로 이제 다시 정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배열을 정렬할 때는 배열의 이름과 배열 이름 더하기 크기, 그리고 벡터를 정렬할 때는 벡터 이름 .begin부터 벡터 이름 .end. 자, 이렇게 사용 방법이 조금 좀 다르다는 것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C++ 11에서는요, 이 두 가지 방법, 그러니까 두 가지 데이터 타입, 배열과 벡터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std begin과 std end라고 하는 함수를 아예 새롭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럴 경우 여러분이 이 코드를요, sort하고 begin num부터 end num, 자, 이렇게 쓰시면요, 정렬이 됩니다. 이 앞에는 원래는 이제 std 콜론 콜론이 있는 건데요. 앞에다가 using namespace를 해놨기 때문에 실제 코드에서는 이걸 삭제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쓰게 되면요. 요거 그냥 복사해서 요 밑에 fruits를 num을 fruits로만 바꾸게 되면요. 둘 다 동일하게 sorting이 되고요. 이 경우는 사용하는 형식이 동일하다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 사실은 이런 코드가 계속 많이 사용되었었기 때문에요. 아직 이런 형태의 코드를 그렇게 쉽게 그렇게 많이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 이런 방법이 있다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C++에서 제공하는 기본 어떤 데이터 타입이 아니라 여러분이 새롭게 만든 어떤 클래스 타입의 객체를 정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이 메인 함수 위에다가요, 미리 복사를 해놓은 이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하나 이렇게 정의를 할게요. 자, 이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는요, 문자열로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어떤 나이를 저장하고 있는 간단한 형태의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생성자에서는요, 이름과 나이를 받아서 name과 age를 초기화를 하고 있어요. 확인을 하기 위해서 간단한 print라고 하는 함수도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럼 이 person이라고 하는 어떤 클래스를 이용해서 벡터를 일단 하나 만들고요. 벡터 person students, 학생들을 저장하고 있는 어떤 벡터를 만들고요. 이 students에다가 몇 명의 데이터를 입력을 하도록 할게요. 자, 타이핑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미리 복사해 놓은 코드를 이렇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이 students라고 하는 벡터에 이 5명 사람에 대한 어떤 정보가 추가가 되고요. 자, sorting을 하려면요, sort 함수 쓰고요. 위에서 쓴 것처럼 벡터 정렬하는 것처럼요, students.begin부터 그 다음에 students.end까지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어떻게 정렬되었는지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for loop를 입력해서요. person p를 받는데 그 다음에 c p.print 라고 하는 코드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코드를 입력했으니까 얘를 한번 build를 해볼게요. 자, 그런데 build를 해보면요. 여기서 실패가 뜨게 됩니다. 사실 요 sort 함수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들어가 있는 데이터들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크기 비교 연산자, 요 부등호 연산자에 해당하는 어떤 연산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런데 요 students라고 하는 거는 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 객체고요. 요 객체를 갖다가 부등호 연산자로 비교할 경우에 어떻게 크기 비교를 해야 되는지 정의되어 있는 어떤 규칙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는 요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에다가 부등호 연산자에 대한 연산자 overloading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부등호 연산자를 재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return 타입은 bool로 지정하셔야 되고요. operator 부등호 연산자 const person ampersand p. 자, 그리고 자, 어떤 걸 비교를 해서 할 거냐? 뭐 간단하게 여기서 age를 이용해서 나이를 이용해서 나이 순서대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return this age 하고 age 하고요. 그 다음에 p의 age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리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멤버 함수를 추가를 하고요. 다시 한번 build를 해보면은 정상적으로 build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debug하지 않고 시작을 해 볼 경우에 자, 다섯 명의 사람이 아까 입력할 때는 이런 순서로 입력을 했었죠. 근데 엠마, 제인, 라이언, 윌리엄, 샘 순서대로 바뀌었고 얘네들은 나이 순서대로 정렬되었구나. 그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클래스 객체를 여러분이 정렬을 할 경우에 이렇게 클래스 멤버 함수로 operator 부등호 연산자를 overloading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이 sort 함수의 세 번째 인자에다가 실제로 어떤 방식을 이용해서 어떤 규칙을 이용해서 정렬을 해라 라고 하는 방법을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보통 함수의 포인터 또는 함수 객체를 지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함수의 포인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할게요.
자, 이 위치에다가 bool 타입을 return하고 compare 함수, 예를 들어서 age를 이용해서 compare 하는데 descending order로 이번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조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인자를 두 개를 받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 인자가 person에 대한 뭐 A라고 하는 person을 받고요. 두 번째가 person B라고 하는 사람을 받는 형태로 정의를 할게요. 자, 그럼 얘는 A 사람의 age하고 그리고 B 사람의 age를 비교를 하는데 여기서 부등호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할 경우, 그러니까 A, B 순서일 경우 B가 더 크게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할 경우에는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는 형태의 어떤 조건, 어떤 판단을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얘를 반대 방향으로 앞에 있는 것이 더 크다라고 정의를 할 경우에는 얘는 내림차순을 위한 형태의 어떤 조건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cmp age desc라고 하는 함수 이름을 이 sort 함수의 세 번째 인자로 그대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요. 이번에는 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 형태로 정렬을 하게 됩니다. 자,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요. 여기서 40, 35, 28, 25, 20 순서대로 거꾸로 이제 나이가 나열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랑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함수를 하나 더 줬다 정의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나이가 아니라 name, 어떤 이름으로 정의를 하고 싶다. 오름차순으로 ASC라고 할게요. 자, 그 경우에는 요 A의 name과 그 다음에 B의 name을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요 오름차순 형태로 요 순서대로 정렬을 해라 라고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요 부등호 연산자도 연산자 overloading 된 거고요. String 클래스의 compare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코드를 입력하셔도 되지만 이런 형태로 코드를 입력하셔도 잘 동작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age desc가 아니라 compare name asc 라고 입력을 할 경우에 실행한 결과를 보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름이 가나다 ABC 순서대로, 이 ABC 순서대로 E, J, R, S, W 순서대로 정렬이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sort 함수를 배열을 정렬하는 방식, 그 다음에 벡터를 정렬하는 방식, 그리고 벡터를 정렬하는데 내가 정의한 어떤 클래스 객체를 정렬할 때 이렇게 이렇게 사용한다. 세 가지 정도 방법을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방법 정도만 여러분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으면은 정렬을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sort 함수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